안녕하세요. 이편한코인입니다. 지금 비트코인 66K입니다. 66K 전고점 뚫고 순항 중이죠. 4시간 봉으로 일단 이 선을 내려오는 그림이 있었는데 바로 올려버리죠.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. 여기 꼬리 바로 제가 선 그려놓은 거, 이 꼬리 바로 말아 올려서 이 라인이 전 고점 라인이거든요. 전 고점 떨어지자마자 바로 올리고 떨어지면 바로 올리고 무빙이 지금 위에서 놀고 있죠. 그럼 제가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뭐다? 전고점 뚫고 여기서 지지해주면 된다. 응? 전고점 뚫고 여기서 지지해주면은 여기만 안 넘어가면은 다행이다. 일단 좀 불안한 마음은 떨쳐버렸죠. 일단 여기서 못 가고 한 두세 번 못 가면은 이거 하락할 수 있는데 일단 상승했잖아요. 그죠? 연말 1억을 갈지 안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우리는 alt를 타고 있으면 지금 괜찮다. 메이저 alt 타라 했죠? 그래서 지금 오미세고 그리고 뭐 솔라나 1, 2등 아닌가? 오미세랑 솔라나가 둘 다 들고 있죠. 안 들고 있는 사람이 있나? 응? 솔라나는 뭐 옛날부터 말해왔던 거고 오미세고 이슈 뭔지 알죠? 일단 중요한 거는 지금 전고점 라인을 돌파했으니까 또 주변에 이제 전고점 라인을 돌파하니까 주변에 소식이 들려오죠. 비트코인 떡상했다고 이제 하나둘씩 돈을 넣어볼까? 그럼 이제 개미들이 돈이 들어오죠. 중요한 거는 지금 이 라인 있죠. 이 라인이 이제 생명선이에요. 이 라인이 생명선. 이 라인 생명선. 흰색으로 할까? 생명선이고 이 라인만 안 깨지면은 괜찮다. 이 라인 안 깨지고 여기 쭉 올라가서 여기만 안 깨지면은 괜찮다. 여기 어차피 떨어져도 바로 올라갈 건데, 떨어져도 이 그림처럼 바로 올라올 거예요. 지금 매수세가 붙었기 때문에 도미 한번 볼까? 도미 하락하면서 이때 alt들 올라가죠. alt는 좀 더 상승 여력이 있고, 자, 한 20, 30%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했죠. 근데 지금 한 10% 정도 뜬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. 그죠? 이 라인만 안 깨지면 괜찮다. 아, 근데 어제 새벽에 자, 뽑았었죠. 그죠? 어제 새벽에 영상 그래도 남겨놓고 싶어서, 야, 제가 5454 어서와 54 뽑았는데 요거 나왔죠. 요거 일단 뭐 안 팔 생각인데, 아, 진짜 이게 한 팔면은 200 정도 나오려나? 그죠? 아, 어제 제 다음에 545, 야, 이거 한 1000만원 정도짜리 나왔다. 1000만원 되려나 모르겠는데 왕관, 아, 이 한 끗 차로, 한 끗 차로, 응? 야, 씨, 한 끗 차로. 아, 금은 못 나왔지만, 아, 이 왕관, 아, 나 이거 보고, 아, 이게 뭐냐면은, 아, 아니다. 아쉽다, 진짜.
뭐 어쨌든 뭐 사자. 어쨌든 비트 아니니까 뭐 저거 하루 만에 멘징했지. <laughs> 아, 그리고 오늘 낮에 그 장례식장에 다녀왔어요. 장례식장에 낮에 왔는데 부모님한테 잘 하세요. 나이가 젊으신데 돌아가셨더라고요. 근데 가는 길에 졸음운전해서 가면서 저도 장례식 갈 뻔했다. 가는 길에. 일단 비트는 위에서 놀아주면은 우린 걱정 없이 alt들 타고 있으면 된다. 이렇게 alt들 한번 봐볼게요. 오랜만에 이제 수면만에 알트코인 나오나? 응?